1995년 8.15 광복절에 한국 서해안 몽산포에서 여러 나라들이 모여 행사할 때였다. 많은 청중이 모일 장소가 없어 썰물때를 이용해 물이 빠져나간 곳에 들어가 각종 체육행사와 예술행사를 하였다. 서해안 몽산포는 썰물이 되면 약 300m 이상 물이 빠져서 바닥을 운동장같이 사용할 수 있는 곳으로 보기 드문 해변이다. 이날은 일본의 식민지로 있다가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50회 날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 각국에서 온 젊은이들과 함께 광복절 행사를 1시간 동안 성대히 한 후에 끝냈다. 그리고 문화와 예술을 중심하여 평화와 사랑을 위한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종일토록 진행했다. 행사가 막바지로 접어들어 불꽃이 튀는 때에 밀물 시간이 되어 나머지 행사를 어떻게 진행할지 난감했으나 밀물이 들어올 때까지 행사를 중단하지 않고 계속 진행하기로 했다. 오후 4시가 되니 저 멀리에서 서서히 물이 들어오기 시작하였다. 경기를 지켜보던 청중들은 하늘을 쳐다보고 하나님을 부르며 순진하게도 밀물아 들어오지 말아라 하며 경기가 끝날 때까지 하늘이 떠나가라 계속 소리를 지르고 박수를 쳤다. 청중의 소리가 하도 커서 귀가 멍멍했다. 멀리서 축구 경기를 하던 자들은 이미 바닷물이 차서 철수하였고 그 밖의 운동 경기들도 더 이상 하지 못하고 배구 경기만 집중해서 하고 있었다. 그런데 배구 경기 도중에 갑자기 많은 사람들이 소리를 지르며 밀물이 들어오지 않고 있다고 하였다. 믿을 수 없는 일이지만 시간이 훨씬 지났어도 밀물이 들어오지 않으니 믿지 않을 수가 없었다. 배구 네트를 쳐놓은 곳에서 20m 정도까지만 물이 들어와 있었다. 바다를 쳐다보니 밀물이 들어오다가 파도만 제자리에서 계속 크게 밀리기만 하고 더 이상 들어오지 않았다. 각국에서 온 자들이 이를 보고 너무 신기해하며 밀물이 멈춘 곳에서 사진을 찍고 비디오를 찍어댔다. 다른 곳도 이러한지 확인하려고 운동 경기한 곳에서 2000m까지 내려가 보았으나 거기도 밀물이 멈춰 있었다. 그 후 서산의 기상청을 통해 알아보니 확실히 서해안 몽산포의 밀물이 멈춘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다.
기상청에 따르면 이날 밀물과 썰물에 교차되는 시간은 밀물이 새벽 6시 38분과 저녁 7시 2분이고 썰물은 0시 40분과 오후 1시 2분이라는 것이었다. 이날 배구 경기가 한창 진행되던 시간은 오후 5시경부터 7시 30분, 이미 오후 1시 2분부터 물은 서서히 들어오고 있었고 7시 2분이면 스탠드 계단까지 물이 찼다가 나가는 시간인데 만조 시간을 한참 넘긴 7시 30분에도 스탠드 앞쪽 30m 지점에서 물이 멈춰서 움직이지를 않았다. 그날은 만수가 되는 한살이 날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이 들어오다가 멈추었던 것이다. 이날은 바람이 특별히 불지도 않았고 태풍도 없었다. 그 지역 주민들은 그 같은 날이 일생에 없었다고 말하였다. 하나님은 때를 따라 그때그때 강림하사 전쟁 때나 민족 행사 때는 개인들에게까지 표적을 보이셨던 사건이 성경에 수백 군데 나온다. 이날도 하나님께서 친히 강림하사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거침없이 밀려오는 밀물을 멈추게 하고 영광을 받으신 날이었다. 지금도 지구촌의 각 나라 행사 때나 종교, 운동세계 혹은 개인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나타나 역사하사 표적을 보이신다. 그로부터 6년 후에도 또 다른 기적이 일어났다. 2001년 8월 말에서 9월 초 말레이시아 포딕슨 해변에서 해외 수련회를 할 때다. 마지막 날에는 새벽 3시부터 6시까지 해변가에서 새벽 예배 말씀이 있었다. 새벽 예배 후에는 이어서 한국에서 온 중직자들에게 그동안 유럽에서 있었던 하늘의 역사와 기적에 대하여 말씀했다. 오후 4시경 말씀 도중에 갑자기 주위에 강한 바람이 불고 태풍이 오는 듯하였다. 주위를 둘러보니 내 주위에만 강한 바람이 불고 있었다. 일어나니 앉아있던 의자들이 날아갈 정도였다. 이때 했던 말씀은 하나님이 소돔 땅을 심판하러 가실 때 아브라함에게 내가 하려는 일을 너에게 숨길 수 없다 하시며 소돔 땅에 죄악이 관영되어 심판하러 가신다고 한 내용이었다. 하나님은 심판하시기 전에 그 시대 보낸 자에게 은밀히 말씀하시고 심판하신다. 그러므로 그가 말씀하지 않으면 심판을 받아도 아무도 모른다는 말씀을 진지하게 하고 있었다. 우리가 모여있는 곳에만 강한 바람이 부니 모두 이상하다고 하며 하나님의 어떤 징조라고 말하기 시작했다. 새벽부터 14시간 동안 말씀한 것도 표적이고 우리 주위에만 강한 바람이 부는 것도 표적이었다.
말씀을 마치고 해질 무렵 바닷물이 출렁거리는 모래사장으로 내려갔다. 오후 5시가 넘자 저녁 노을이 황홀하게 피어오르기 시작했다. 그런데 그 저녁 노을이 너무나도 슬퍼 보였다. 그렇게 슬프게 보이기는 드문 일이었다. 월남에서 전쟁할 때의 일이 떠올랐다. 어느 날 황혼을 보았는데 눈물이 흐를 정도로 슬픔이 느껴졌다. 그리고 얼마 되지 않아 우리 중대 이소대장이 교전 중에 부하들과 함께 전사했다는 소식을 듣게 된 적이 있었다. 마치 그때와 같이 이날도 저녁 노을을 볼 때 너무 슬픈 마음이 들었다. 까만 구름이 연기처럼 치솟고 빨간 저녁 노을은 불꽃같이 솟는 느낌을 주었다. 노을을 뒤로하고 바닷가에 둘러앉으니 밀물 시간이 되어 곧 바닷물이 들어올 것 같다고 자리를 옮기자고 하였다. 나는 장시간 말씀에서 피곤하니 밀물이 들어올 때까지만 얘기하자고 하며 자리를 옮기지 않았다. 벌써 바닷물이 조금씩 불어나고 있었다. 나는 길다란 삽을 바닷물과 모래가 겹치는 곳에 꽂아놓고 밀물이 얼마나 빨리 들어오나 보자고 하였다. 다른 이들도 이곳저곳에 나무 막대기를 꽂아 표시해 놓았다. 바로 그 옆에서 다시 말씀을 시작했다. 1999년 이후부터 2001년도까지 유럽 각 나라로 전도하러 돌아다닐 때 있었던 상황들을 말하였다. 그 당시 코소보 전쟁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터키 지진으로 18,000명 이상 죽었으며 베네수엘라는 홍수로 3만 명 이상이 죽고 인도는 지진으로 엄청난 사람들이 죽었다. 1999년 12월 26일 프랑스 폭풍으로 베르사이유 궁전에 있는 나무 6,000주가 뽑혀 날아가고 프랑스 전 지역에 3억 주에 가까운 나무들이 쓰러졌으며 전기가 나가서 어둠과 추위 속에서 2000년 새해를 맞이했다. 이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니고 말세를 통해서 일어난 징조들이라고 성경을 풀어 말해 주었다. 화복은 우연이 아니고 온 세상의 근원자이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이라고 하였다. 하나님은 작은 악일지라도 지나쳐 보지 않으시고 작은 선일지라도 절대 지나쳐 보지 않으신다. 반드시 그 행한 대로 갚아주시고 심판하시고 혹은 축복하신다. 하나님의 행하심을 지구촌 모든 이들에게 어떻게 다 말해줄 수 있느냐고 했을 때 나에게 깨달음이 오기를 너는 잠잠하라. 세계 뉴스를 통해 반영하여 그들 스스로 양심에 의해 깨닫게 해주고 있노라 하셨다.
이 같은 말씀을 전하다 보니 저녁 7시가 되었다. 약 2시간이 흐른 것을 그제야 알게 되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때까지 밀물이 들어오지 않고 있었다. 긴 삽을 꽂아 놓은 곳에 물이 멈춰 들어오지 않고 있었다. 이를 본 사람들은 깜짝 놀랐다. 밀물이 들어올 시간이 훨씬 지났는데도 바닷물이 들어오지 않으니 놀랄 수밖에 없었다. 그 전날 우리가 앉아있던 장소에서 비치발리볼을 했었다. 저녁 6시가 되었을 때 바닷물이 만수가 되었었다. 그러나 이날은 저녁 7시가 넘었는데도 물이 들어오지 않은 것이었다. 많은 이들이 이를 보고 하늘의 징조라고 말하며 서해안 몽산포 때처럼 하나님이 또 강림하신 것이 아니냐고 큰 소리로 외쳤다. 새벽 3시부터 온종일 외친 말씀은 무려 17시간이나 되었다. 스스로 할 수 없었던 말씀의 시간이며 스스로 바닷물이 멈출 수도 없었던 표적을 보고 나는 숙소로 들어왔다. 그 이튿날 수련회가 끝나고 나도 아침 식사를 일찍 끝내고 즉시 철수했다. 얼마 후에 미국의 제자로부터 전화가 걸려왔다. 미국의 테러 사건이 일어나 무역센터 쌍둥이 빌딩이 무너지는 참사가 일어났다는 것이었다. 급히 뉴스를 보니 미국의 무역센터 쌍둥이 빌딩이 테러범들에 의해 폭발되어 불꽃이 화염연기와 함께 먹장구름에 붉은 저녁 노을처럼 하늘로 치솟고 있었다. 눈물이 났다. 소돔과 고모라 성에 가시기 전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고 가셨듯이 이날 우리에게 말씀하고 가셨던 것이다. 밀물이 멈추는 기적이 일어난 말레이시아 포딕슨 해변은 우리가 처음 갔을 때 도저히 들어갈 수 없을 정도로 더러웠다. 그래서 첫날부터 3일 동안 계속 청소를 하였다. 오물을 리어카로 무려 30번을 실어다 버렸다. 바닷가에 떠다니는 오물과 모래 바닥에 있는 오물들이었다. 평소에도 더러운 것은 늘 청소하지만 오물의 양이 너무 엄청나서 처음에는 엄두가 나지 않았으나 과감하게 모두 깨끗이 청소한 것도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발길을 위해 예비함이었다. 거침없이 밀려들어오는 바다의 밀물이 멈췄다는 이야기는 어디서도 흔히 들을 수 없는 이야기일 것이다. 우리는 들은 것이 아니라 그날 있었던 모든 상황을 직접 보고 겪었다. 비단 이때뿐만 아니라 24년간 하나님의 섭리 역사 가운데 너무나 많은 하나님의 표적과 이적을 보았다. 그러나 그 표적들 가운데 하나님이 강림하여 보이신 표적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어 이 글을 남긴다.